오늘은 Kickstart 투를 이용하여 여러 악기가 엉키는 것을 피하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현대 음악 시장에서 sidechain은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. Sidechain은 trigger signal이 발생할 때 destination source가 명령에 따라 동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킥과 베이스가 함께 나오면 비슷한 주파수가 충돌하여 지저분해집니다. 그래서 킥이 나올 때 베이스가 줄어들도록 명령을 내리는 게 sidechain의 역할입니다. Kickstart 투는 이러한 sidechain을 직관적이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plugin입니다. 아래에 있는 그래프 모양대로 볼륨이 동작하게 됩니다. 원하는 박자를 선택하고 그래프를 이동하면 원하는 타이밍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싱크는 비피엠에 맞게 반복합니다. 미디어 오디오를 이용하여 원하는 타이밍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베이스에 Kickstart 투를 걸고 오디오로 세팅합니다. 그리고 sidechain을 활성화하고 sidechain input에 kick source를 세팅합니다. 그러면 끝입니다. 이때 밴드를 조절하여 저역은 sidechain이 걸리고 고역은 통과되게 하여 자연스러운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Instrumental 그룹에 세팅해서 들어보겠습니다.
미디로 세팅을 하면 색다른 리듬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미디를 선택하고 새로운 미디 트랙을 만들고 미디 out을 원하는 Kickstart 투에 연결합니다. 저는 instrumental 그룹에 Kickstart 투로 연결했습니다. 이제 미디 트랙에 킥 리듬을 sequencing하거나 원하는 리듬을 sequencing하여 연출 가능합니다. 총평입니다. Kickstart 투는 아주 직관적인 ducking plugin이라고 느꼈습니다. 오디오, 미디를 이용한 연결은 빠르고 간편하다고 생각됩니다. 뭉치는 사운드를 정리하거나 자신만의 개성있는 리듬을 연출하는 데 도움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Kickstart 투에 대해 얘기해봤습니다. Sidechain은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. 자신의 음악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할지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